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희망부동산TV 허병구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제게 많은 상담 요청 내용 중 신탁 등기된 아파트 전월세 계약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유익한 정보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탁 원부 세부 내용 확인인데요. 해당 부동산 관할 등기소에 가셔서 신탁 원부를 발급받습니다. 우선 수익자 및 대출금 규모를 파악하고 임대차 계약 권한이 누구에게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등기부 등본을 발급을 해보니까 신탁 등기가 되어 있어요. 이게 뭐지? 이럴 때 신탁 원부를 발급을 받아서 확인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위탁자, 즉 신탁 등기 전 소유자가 수탁자, 신탁 등기를 받은 자의 사전 승낙을 받아 임대차 체결이 가능한 경우는 문제가 없지만, 위탁자 임의대로 소위 실소유자라고 하는 사람이 또는 법인이 임의대로 체결한 임대차 계약은 수탁자에게 효력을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하려는 경우 수탁자에게 계약 가능 여부를 담당자와 직접 통화해서 반드시 확인하고 동의서를 받아 놓는 것이 안전합니다. 신탁회사에 전화를 해서 전세 또는 월세 계약을 하려고 하는데 계약해도 됩니까? 라고 확인을 하는 거죠. 담당자를 직접 통화를 하면 담당자께서 OX를 안내를 해줍니다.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 또는 계약을 체결할 때 이런 절차가 필요하다라고 안내를 해줍니다. 그 절차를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보증금은 수탁자, 소위 그 신탁회사 명의의 계좌로 입금해야 합니다. 임대차 계약서상 임대인을 신탁회사로 하고 보증금은 반드시 신탁회사 명의의 계좌로 입금합니다. 또한 신탁 등기 말소 조건 등 특약사항을 확인해서 차후 문제가 없을지 체크를 합니다. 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보증금 반환 의무를 신탁회사가 책임진다는 확인서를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계약이 만료가 돼서 보증금을 돌려받아야 될 시점이 왔을 때 수탁자 쪽에서 보증금을 지급하겠다라고 확인서를 받아두는 것이죠. 그것이 없으면은 공중에 붕 뜨는 결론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신탁 원부에 보시면 수탁자는 신탁 부동산의 신탁 기간 중 신탁계약에 따른 소유권 관리 업무에 대해서만 책임을 지며 이렇게 돼 있어요. 소유권 관리 업무 외의 제반 임대차 관련 업무, 다시 말씀드려서 임대차 보증금 반환이라든지 비용 반환 등에 대해서는 임대인인 위탁자가 책임을 부담하는 조건으로만 임대차에 동의하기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니까 수탁자는 위탁자의 소유권만 관리하는 것이지 임대차와 계약은 아무 관련하지 않겠다는 거죠. 다시 말씀드려서 위탁자가 재정이 빵꾸가 난다든지 채무가 악화가 된다든지 이럴 때 소위 말해서 만세를 하게 되면 대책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탁 원부 내용을 정확하게 확인하고 수탁자로부터 보증금을 반환해 주겠다라는 확인서를 받는 것입니다. 자, 신탁 등기된 부동산은 가급적 임대차 계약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부득이 불가피하게 계약을 맺을 경우 반드시 특약사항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안전장치를 확보해야 합니다. 계약 전 법률 전문가로부터 자문을 받는 것도 사고 예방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신탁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임대차 계약을 중개할 때는 임차 의뢰인에게 신탁 원부를 제시하며 법적 효과에 대해서 설명할 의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희망부동산TV 허병구 공인중개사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